전장 복귀하는 우크라이나군의 도열에서 격리로 배웅한 다국적 교관들. 우크라이나 대반격의 서막이 올랐습니다. 우크라이나 정부가 크림반도 돈바스 등 러시아 점령지를 되찾기 위해 사월 말 대반격에 나선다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서방 전문가들은 우크라이나군이 서방제 주력 전차를 앞세워 이천십사 년 러시아가 강제 병합한 우크라이나 크림반도와 러시아 본토를 잇는 육상 통로의 차단을 시도할 것으로 전망해왔는데요. 우크라이나 대반격에는 레오파르트투와 챌린저투 전차, 그리고 마르더 보병전투차 등 서방 무기로 무장한 아홉 개 여단이 앞장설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부대들은 주력 전차 이백 대와 전투 차량 및 보병수송차 팔백육십칠 대, 포 백오십이 문 등을 보유했는데요. 그런데 문제는 미국 정부의 기밀문건 유출 파동이었습니다. 이에 미하일로 포돌랴크 우크라이나 대통령 고문은 십삼 일 미국 월스트리트저널과 인터뷰에서 유출된 문서들에 담긴 내용에 관해 작전상 아무런 의미가 없다고 단언했습니다. 미국 문건 유출 파동에 개의치 않고 당초 계획대로 공격에 나서겠다는 것입니다. 동아일보 보도에 따르면 우크라이나 대반격에는 K방산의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탄 지원도 포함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앞서 미국 정부는 한국에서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탄 오십만 발을 대여 형식으로 제공받는 계약을 체결했죠. 미국 정부는 오십만 발을 미군 비축분으로 채워 넣은 뒤 미군의 기존 포탄을 우크라이나에 지원할 방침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한편 러시아군은 도네츠크를 비롯한 동부전선 일대에서 우크라이나군 방어선을 뚫으려 시도하는 과정 중 대량의 장비와 병력, 탄약을 상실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때문에 일각에서는 러시아군이 우크라이나군의 반격 계획을 알더라도 쉽게 막아내기 어려운 상황에 놓였을 수 있다는 분석을 내놓았습니다. 미국 기밀문서에는 러시아가 이천 대가 넘는 탱크를 상실했고 야포도 천여 문 이상 상실했다는 내용이 담겼는데요. 무기수가 줄어들고 다른 나라의 지원을 받지 못해 안절부절한 러시아는 우크라이나 대반격에 맞서기 위해 북한 의용군 투입을 결정했다고 합니다. 러시아 매체 루스카야 베스나는 북한 의용군 부대가 러시아 편에서 싸우기 위해 우크라이나 동부 특별군사 작전 지역으로 파견될 것이라고 전했는데요. 해당 매체에 따르면 북한의 보병과 포병은 자체 무기와 포탄을 갖고 우크라이나 전장으로 투입될 예정입니다. 이와 관련해 러시아 측에서는 북한군과 작전 공조를 위해 한국어가 가능한 장교들을 물색 중이라고 밝혔는데요. 익명의 러시아군 총참모부 소속 장교는 매달 최대 일만 오천 명의 북한군이 투입될 수 있다고 귀띔했습니다. 우크라이나 포돌랴크 고문은 러시아군이 에스 삼백 대공미사일마저 지상공격에 사용하는 등 공세를 강화하고 있다면서 서방의 더 많은 대공 방어체계와 에프 십육 등 서방제 전투기를 지원해줄 것을 거듭 촉구하고 있습니다. 코앞으로 다가온 우크라이나의 대반격. 언제 어디서 어떻게 시작될까요?